아무 고려사항 없이 치약을 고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치약은 구강 건강에 충분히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어, 때로는 시릴 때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쓰는 치약은 장기적으로 치아에 좋든 나쁘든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린 이 세 가지만 고려하신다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치약을 고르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치과 알려주는 남자 정남호입니다. 어, 여러분이 매일 쓰는 치약이 여러분의 치아를 조금씩 망가뜨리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오 분만 이 영상을 보시면 안전한 치약을 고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치약 고르는 법에 대한 수많은 영상이 있습니다. 언젠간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남자가 치약을 고르는 기준은 치약이 거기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치과대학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여느 남자아이처럼 약간 쿨한 면이 있는 아이였는데요. 어, 치약을 고르는 기준 따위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치과 의사가 된 지금에 와서는 나름 공부도 하고 환자분들을 많이 보게 되면서 어떤 치약이 환자분들에게 좋을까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치약을 고르는 저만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치약의 효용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실제로 미국의 연구에서는 치약을 쓰지 않았을 때 오히려 치태가 육십오 퍼센트나 적어지고 어, 피가 나는 것이 오십오 퍼센트나 줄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치약을 쓰면 오히려 금방 깨끗해졌다는 착각으로 양치질을 덜 꼼꼼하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치약을 쓰지 않으면 오히려 구석구석 양치질을 열심히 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치약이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할 문제입니다. 즉 양치에서 중요한 것은 치약보다 양치질 그 자체라는 의미일 텐데요. 올바른 양치 방법을 하는 사람에게 치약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수많은 치약들이 자신만의 매력을 어필하고 있지만 어, 사실 크게 중요한 것들은 아닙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우유를 살 때 수많은 우유들이 자기만의 장점을 뽐내고 있지만 사실 우리는 우유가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치약 없이 양치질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 찝찝함을 참을 수 있을까요? 어, 우리들은 이미 치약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어, 치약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다고 아무 치약이나 쓰는 것은 장기적으로 치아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치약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사항들만 알아두셔도 우리에게 정말 좋은 치약을 고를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치약을 고를 때 고려사항은 치약의 연마도입니다. 어, 연마도는 간단하게 치아 주변에 불순물을 닦아내는 능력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치약에서 연마제로 사용되는 물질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인산 일수소칼슘, 탄산칼슘, 어, 불용 메탄 인산 나트륨, 피로 인산 칼슘, 무수 인산 칼슘 등 어, 이런 것들을 다 아는 것은 사실 무의미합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 마모력이 심한 연마제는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더욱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질기거나 단단한 음식을 즐겨 먹기 때문에 사십, 오십 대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치아 하나쯤은 시린 증상을 가지고 계십니다. 심한 분들은 이십 대에도 치아가 너무 시리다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사실 치과에 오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시린 증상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들의 치아는 점점 마모되고 있는데요. 이는 교합력이 세거나 이갈이 습관이 있으신 분들, 악 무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에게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분들은 종종 극심한 시린 증상을 동반합니다. 어, 치아가 시린 것이 연마제 마모력이 심하기 때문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시린 치아에 강한 연마제 치약을 사용하는 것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치경부 마모증이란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시린 증상이 언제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때문에 어릴 때부터 연마제가 약한 것을 사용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때 피해야 될 연마제, 즉 마모도가 강한 연마제는 무수인산 칼슘이라는 연마제인데요. 이 연마제가 들어간 것은 꼭 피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즉 성분표에 무수인산 칼슘 연마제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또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미백 치약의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내가 정말 치아를 하얗게 만드는 것에 진심인 경우가 아니라면 미백 치약은 되도록 피해 주세요. 어, 미백 치약의 경우 연마제가 정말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치과에서 하는 전문가 미백은 치아에 있는 미세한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과정인데요. 마찬가지 맥락으로 미백 치약의 경우 치아 겉표면에 있는 착색 물질들을 제거하기 위해 보통 연마도가 매우 강한, 즉 치아의 마모를 많이 시키는 연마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치아를 시린 증상 없이 편안하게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서는 위에 설명드린 치약은 되도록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치약을 고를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은 불소의 종류와 양입니다. 어, 치약에는 다양한 양의 불소가 들어있습니다. 어, 불소 함량 기준은 오백 피피엠 미만이면 저불소, 오백에서 천 피피엠 안쪽이면 일반, 천오백 이상은 고불소로 판단을 하는데요. 어, 불소에 대해서는 환자분들의 오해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불소에 대해서 무조건 안 좋고 유해하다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불소는 적정량을 사용 시에 정말 다양하게 치아에 도움을 줍니다. 불소의 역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불소는 충치가 잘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데요. 치아가 손상되기 시작하는 피에이치 농도, 즉 산성도가 있습니다. 불소는 이 치아가 손상되는 피에이치의 농도를 더 낮춰줌으로써 치아가 충치에 의해 덜 손상되도록 합니다. 어, 여러분은 스테판 커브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어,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면 세균들이 이를 분해하면서 산성 물질을 방출하게 됩니다.
어, 치아 주변의 환경을 산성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일정 수준 이상의 산성이 형성이 되면 그때부터 치아는 녹게 됩니다. 이를 임계 pH, 영어로는 critical 피에이치라고 하는데요. 어, 불소는 이 임계 피에이치를 더 낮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치아가 원래 손상되어야 할 산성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두 번째 불소의 역할은 치아의 재광화를 촉진시켜서 어, 충치가 진행되는 치아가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데요. 즉 간단하게 얘기하면 충치가 잘 안 생기게 할 뿐만 아니라 충치가 있는 치아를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역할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초기 충치가 다시 건강한 치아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는 치과 용어로 remineralization, 즉 재광화라고 하는데요. 불소는 이 재광화 작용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치아가 다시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고 그 치아는 불소에 의해서 더 산성 환경에 강하게 어, 적응할 수 있는 치아가 됩니다. 세 번째 불소의 작용은 세균의 작용을 억제한다는 것입니다. 어, 세균은 음식물 잔사를 분해함으로써 산성 물질을 만드는데요. 이때 음식물 잔사를 분해하는 효소를 이 불소가 억제합니다. 효소의 작용을 억제함으로써 세균이 음식물을 분해할 수 없게 되고 산성물질 자체를 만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위에 제가 설명드린 이 불소의 역할들은 사실 치과대학 교과서에 있을 만큼 예전부터 중요시하게 여겨지는 내용들입니다. 어, 이 밖에도 불소는 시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진정 효과를 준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불소는 과량으로 섭취 시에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는 특히 위험할 수 있는데요. 불소의 위험성은 어릴 때 불소를 과량으로 섭취한 경우 반점 치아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또한 치아뿐 아니라 뼈에도 이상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골경화증이나 위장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불소 중독 시에는 응급처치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응급처치 시에는 구토 유도를 하거나 물 섭취를 통해서 희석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구토 유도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아이가 너무 많은 불소를 섭취했다 싶으면 구토 유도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불소는 적당한 양이 들어있는 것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략 천 피피엠 정도 불소 함량을 권장하는데요. 오백 정도의 함량 불소 치약은 실제로 효과가 거의 없다고 하니까 어, 적정 수준 이상의 불소 함량을 갖는 치약을 사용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실제로 천오백 이상의 너무 높은 불소 함량 치약은 우리나라에서 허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천 피피엠 이상 치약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치약을 고를 때 고려사항은 어, 시린 증상을 완화하는 성분입니다. 이를 치과 용어로는 지각과민 둔화제라고 하는데요. 어, 치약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지각과민 둔화제는 질산칼륨입니다. 어, 치약이 갖고 있는 기능 중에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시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어, 치약을 통해 효과를 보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 질산칼륨이 들어간 가장 유명한 제품이 센소다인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센소다인 제품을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센소다인이 아니더라도 치약의 성분 중에 질산칼륨이 들어간 치약 제품은 어, 시린 증상 완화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어, 오늘은 치약을 고를 때 고려해야 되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 내용을 요약을 해보면 어, 먼저 양치질의 방법이 중요하지 치약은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치약을 고를 때 크게 세 가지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는 치약의 연마도가 너무 강한 것은 피해 주시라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천 피피엠 이상의 충분한 불소가 있는 치약을 추천하고요. 어, 세 번째는 질산칼륨 같은 지각 과민 둔화제가 포함된 치약이 좋습니다. 아무 고려사항 없이 치약을 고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치약은 구강 건강에 충분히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어, 때로는 시릴 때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쓰는 치약은 장기적으로 치아에 좋든 나쁘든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린 이 세 가지만 고려하신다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치약을 고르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